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쁜 집마님을 대신해 오랜만에 돌아온 마녀입니다. 어제 새벽이었죠? 걱정 반 불안 반으로 출시를 기다리던 호그와트 레거시의 얼리 액세스가 공개되었는데요. 통수만 아니어도 감사할 거라 생각했었는데 다른 의미로 통수를 맞아버렸네요. 게임이 준수한 수준을 넘어 꿀잼으로 출시했기 때문인데 그렇다면 제가 가만히 앉아있을 순 없죠. 리뷰를 위해 정신없이 달리고 있는 집마님을 대신하여 호그와트 레거시를 즐기기 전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퍼즐 관련 꿀팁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퍼즐은 직접 풀어야 제맛이긴 하지만 도무지 머리를 굴려도 모르겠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마법을 어떻게 활용해야 퍼즐을 쉽게 풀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으니 어떤 꿀팁이 있을지 궁금하다면 아시죠? 채널 고정, 구독 now! 첫 번째 꿀팁은 레벨리오로 숨겨진 요소들을 쉽게 찾는 법입니다. 레벨리오는 숨겨진 수집 요소나 주변 상호작용이 가능한 물건들을 표시해주는 일종의 위쳐센스 같은 마법인데요. 워낙 기본적인 마법이라 튜토리얼에서 그 기능을 알려주고 있지만 한 가지 추가적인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소리를 들으면 좀 더 활용하기가 쉽습니다. 레벨리오는 자신을 기준으로 상하좌우 모든 방향에 숨겨진 요소들을 보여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세히 보지 않으면 숨겨진 물건들을 놓치는 경우가 발생하죠. 하지만 소리를 잘 들어보면 주변에 숨겨진 요소들이 있을 때는 종소리가 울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숨겨진 방향에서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3D 오디오나 다채널 오디오가 있으면 더욱 명확하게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설령 이런 오디오 장비가 없더라도 캐릭터를 움직이며 레벨리오를 사용하다 보면 종소리가 울리는 위치를 쉽게 특정할 수 있으니 눈으로 찾기 힘드시다면 소리를 들으면서 찾아보세요. 두 번째 꿀팁은 처음 보는 물건이 있다면 다양한 마법들을 활용해 보는 법입니다. 호그와트에는 숨겨진 요소들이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물건들은 특정 마법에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간혹 헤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법들을 하나씩 써보세요. 대부분 직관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물건들이지만 간혹 진행 상태에 따라서 마법을 익히지 않았다면 막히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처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마법들을 하나씩 활용해보고 그래도 적용이 안 된다면 차후 마법을 배운 후 다시 도전해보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세 번째는 아시오를 활용하여 멀리 떨어져 있는 사물을 가져오는 꿀팁입니다. 아시오는 초반에 배울 수 있는 기초 마법 중 하나로 날아다니는 양피지나 특정 물건을 회수할 때 활용하기 좋은데요. 날아다니는 양피지의 경우 패드로 잡으려면 속도를 따라잡기 어려운 편이라서 미리 예측한 경로에서 대기하면 쉽게 잡을 수 있죠. 이때 L2 트리거를 눌러 정밀 조준을 한 상태라면 아시오를 쉽게 맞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손이 안 닿는 다양한 회수품들 역시 쉽게 회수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열받았던 퍼즐인데요. 눈알이 달린 보물 상자를 여는 방법입니다. 호그와트를 탐험하다 보면 간혹 눈이 달린 독특한 보물 상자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가까이 다가가면 눈알이 상자를 잠가버리기 때문에 어떤 마법을 사용해도 열 수가 없죠. 이럴 때는 몸을 투명하게 만들어주는 투영 마법을 활용하면 되는데 상자가 인식하지 못하는 먼 거리로 이동한 다음 투영 마법으로 몸을 숨긴 후 다가가면 상자를 열 수 있고 낙담하는 눈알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루모스를 활용한 나방 수집 퍼즐입니다. 호그와트 곳곳에는 이처럼 텅 비어있는 액자들이 놓여 있는데 이는 루모스를 활용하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먼저 액자를 발견하면 루모스로 가려진 그림을 밝히고 해당 위치를 기억해주세요. 대부분 액자가 걸려있는 주변에 위치해 있으니 조금만 돌아다니면 해당 장소를 쉽게 찾을 수 있고 해당 장소에 도착하여 레벨리오를 사용하면 숨겨진 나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때 나방 근처에서 다시 루모스를 사용하면 빛을 따라 나방이 날아오게 되고 나방을 이끌고 액자에 다가가서 다시 마법을 사용해주면 퍼즐을 풀 수 있죠. 마지막은 나름 머리를 써야 하는 퍼즐 문을 여는 방법입니다. 퍼즐 문은 크게 물음표가 그려져 있는 동판과 숫자가 써져 있는 공식 두 가지 퍼즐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처음 이 퍼즐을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벼운 덧셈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숫자의 합이 가운데 숫자가 되도록 맞춰주면 되는데 이때 동물이 의미하는 숫자만 알면 간단하게 풀 수 있죠. 하지만 저도 동물이 의미하는 숫자를 아는 것이 문제였는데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동물들이 의미하는 숫자는 왼쪽 아래에서부터 0을 시작으로 시계 방향으로 숫자 1씩 증가하여 오른쪽 마지막 동물이 숫자 9로 끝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숫자들을 대입하였을 때 물음표에 들어갈 동물 그림을 유추한 다음 주변에 숨겨져 있는 물음표 동판을 해당 동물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각각 물음표 1개와 물음표 2개의 동판 두 종류가 숨겨져 있고 이 역시 레벨리오를 활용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퍼즐을 푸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꿀팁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대부분이 그저 수집 요소에 지나지 않아서 게임을 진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되거나 하진 않지만 다양한 외형 코스튬이나 간혹 돈과 장비들도 얻을 수 있고 무엇보다 호그와트에 입학했으면 이런 즐거운 모험을 해보는 게 진리이니 이를 활용하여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녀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